2025 복합 킨텍스 더 파이널 시즌 파트 2 전시장입니다. 2025년 11월 28일부터 11월 30일까지 3일간 겨울 캠핑용품 캠핑카 전시회가 열렸습니다. 1부에서 먼저 캠핑용품을 소개해드리고 2부에서는 캠핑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즌 2 전시회는 167개 업체가 참가하였고 1350개 부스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. 이번 고카프 전시는 2025년 캠핑의 총결산이자 2026년을 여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것 같습니다. 고카프는 텐트, 침낭, 랜턴 등 기초 캠핑 장비부터 차박, 캠핑카, 낚시, 레저 스포츠 등 다양한 아웃도어 품목을 한자리에서 선보이며 캠퍼뿐만 아니라 캠핑 입문자에게도 폭넓은 체험과 학습 기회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. 동계 시즌을 맞아 진행되는 특별전에서는 추운 겨울 안전하고 따뜻한 캠핑을 위한 특별한 장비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. 겨울 캠핑 특별전과 함께 진행되는 크리스마스 캠핑 마켓에서는 1년에 한번 찾아오는 캠퍼들의 큰 이벤트 중 하나인 크리스마스 캠핑을 위한 인테리어 디자인 제품부터 다양한 놀거리를 위한 토이 제품까지 캠핑에 특별한 즐거움을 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. 전시장 곳곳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장식된 콘셉트 공간을 만날 수 있으며 온 가족이 크리스마스를 함께 즐길 수 있는 포토존과 이벤트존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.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텐트를 꾸밀 수 있는 조명, 오너먼트, 트리, 파티용품 등 다양한 소품들도 특별가로 구매할 수 있다. 그럼 먼저 전시회장 전체를 둘러보고 뒤이어 자세하게 캠핑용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시장이 워낙 넓어서 빠른 걸음으로 돌아보는데도 시간이 꽤나 걸렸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골라 보시기 바랍니다. Now we've all had enough. <laughs> Keeps you up at night. <laughs> <laughs>